이거 질문을 먼저 답변하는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저는 회사에서 어떤 AI 업무를 진행하고 있냐면요. AI가 어떤 걸로 되어 있는지 잘 모르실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AI라는 게 되게 많은 걸 포함하고 있는데 정말 크게 보면은 어플리케이션 쪽에서는 컴퓨터 비전이랑 그리고 그 언어 쪽이랑 그리고 기본 데이터 분석하는 머신러닝 엔지니어 분들이 계세요. 혹시 이런 건 data scientist라고 부르고 데이터라고 부르기도 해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제 컴퓨터 비전 쪽을 하고 있고요. 뭐 대표적으로 예시를 들면 여러분들 요즘 많이 보셨겠지만 뭐 Stable Diffusion으로 그 그림 그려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하는 분야가 컴퓨터 비전 쪽이다. 언어는 저희 챗GPT 같은 거 하는 애들이고요. 그 머신러닝은 좀 더 시스템 쪽에 있어서 유저들이 보기가 힘들어요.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의 추천 알고리즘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ML 쪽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정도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이제 대학원에서 제가 어떤 걸 전공했냐면요. 저는 일단은 15년, 16년도에 처음 대학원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전공은 컴퓨터 비전을 했어요. 세부 전공은 컴퓨터 비전을 해서 논문을 썼고, 그리고 저 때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16년대에 그 알파고가 처음 저희한테 노출이 됐거든요. 그때 연구실에서 모여서 다 같이 봤던 걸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컴퓨터 비전이 지금처럼 AI를 많이 쓰진 않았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딥러닝을 많이 사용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handcraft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되게 좀 지루하게 수학을 되게 많이 써서 하는 방식인데 그 방법으로 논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딥러닝으로 주로 사용하는 컴퓨터 비전은 아니라서 그런 측면에서 정확하게 따지면 비전공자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딥러닝을 기반으로 컴퓨터 비전을 하시는 분들이 컴퓨터 비전에 대한 기본 theory를 모르세요. 그러고 그렇게만 해도 졸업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또 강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컴퓨터 비전의 기본적인 theory가 안 쓰이는 건 아니니까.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저는 석사까지만 공부를 했고요. 그런 다음에 취업을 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현재 IT 대기업을 선택한 이유가 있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이건 되게 개인 성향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그 제조업 회사를 들어갔어요. 제조업 회사 연구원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의 커리어를 거쳐서 지금이 이제 세 번째 회사인데 지금 이제 그래서 이제 네이버 계열사에 입사를 했고요. 사실 이게 회사 규모가 뭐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현대, 뭐 삼성, 뭐 이런, 그리고 뭐 네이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가고 싶어하는 뭐 카카오나 뭐 이런 회사, 국내 회사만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회사를 그냥 정말 초대 기업으로 분류하면은 사실 네이버 계열사에 있는 회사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작을 수 있거든요. 그런 대기업들보다는. 그래서 네이버 계열사 제가 속해 있는 이쪽은 조금 중견과 대기업 그 사이에 어디 좀 애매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 그리고 뭐 스타트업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비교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뭐 여기에도 있어 봤고 여기에도 있어 봤고 여기에도 있어 봤거든요. 이 세 개를 다 경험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쪽이 좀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 중견기업 쪽이 좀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네이버 계열사를 선택을 했고, 스타트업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업무가 되게 빠르고 agile하게 되니까 되게 다이나믹하고 재미는 있었는데 그 다른 업무를 좀 많이 봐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막 데모를 되게 중요한 발표를 해야 된다, 투자자들한테. 그럴 때 그런 쪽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해서 잡무를 해야 될 경우도 있고, 그리고 위에 있는 초대기업은 내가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거의 98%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2%들은 그 운이 좋으면 그렇게 되기는 하는데, 그리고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도 직무가 구조조정 혹은 어떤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황 때문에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그랬고. 그래서 그런 컨트롤이 좀 불가능한 상황 자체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제가. 그래도 뭐 현대 삼성보다는 저희 회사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그래서 근데 반면에 중견기업은 그게 좀 딱 그 사이에 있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업무도 할 수 있으면서 그리고 잡무는 거의 없고 그 대신에 조금 그 의사결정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레이어가 있어서 더디지만 그래도 대기업보다는 훨씬 빠르고, 그 대표적인 예시를 들면 하나의 프로젝트를 하는데 그 제가 있었던 회사는 최소 단위가 1년이었어요. 정말 짧으면 6개월이었고. 근데 저는 지금 회사에 있을 때는 길어봐야 6개월이고 짧으면 3개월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면 빡센 거 아니야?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라 좀 불편한, 불필요한 과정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위쪽에 초대기업 쪽에 있을 때는 사람들한테 막 설득도 해야 되고 현장에 있는 사람도 만나야 되고 위에 있는 임원분들한테도 발표를 하고 페이퍼를 만들어 갖고 설득을 했어야 됐는데 이쪽에 있을 때는 딱 위에 있는 사람 한 명, 두 명만 설득하면 돼요.
그래서 훨씬 더 의사결정이 빠릅니다. 그래서 그거에 필요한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실무를 하는 데에 걸리는 시간 자체를 많이 확보할 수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프로젝트가 빠르고 신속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면은 현재의 IT, 그러니까 저희 네이버 계열사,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중견 대기업에 해당하는 규모에 있는 회사를 선택한 이유는 그런 부분 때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이 있으면은 그 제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는 어렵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다 적어두셨다가 나중에 한 번에 해주시면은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용어 정리 업무 내용 구분, 이거는 사실은 회사마다 다 달라요. AI 연구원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AI 엔지니어라고 하는 데도 있고 뭐 ML 엔지니어라고 하는 데도 있는데 일단은 짚고 넘어갈게요. AI와 ML이 뭐가 다르냐? 이거는 진짜 회사마다 다 다르거든요. 이거는 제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뭐 비전, 아까 제가 말했던 MLL, 그 언어, 그리고 ML을 다 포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포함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ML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머신러닝 요것만 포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AI보다 ML이 좀 더 작은 개념이니까 이게 이렇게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간혹가다 어떤 회사는 이 세 개를 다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내가 만약에 취업을 한다고 하면은 그 밑에 상세 설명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에서 내가 이 세 개 중에 어떤 부분을 지원하고 싶은지 잘 봐야 돼요. 그렇게 되어 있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은 연구원이란 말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게 리서처죠. 리서처고, 그리고 엔지니어란 말도 있을 거고, 그리고 간혹가다 scientist란 말도 있어요. 예, 이거가 좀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 연구원은 요즘 테크 회사에서는 잘 안 쓰는 말인 것 같아요. 연구원이란 말 자체는 잘 안 쓰고요. 보통 이제 리서치 엔지니어 혹은 research scientist 이렇게 많이 써요. 그리고 그 앞에다가 뭐 ML 혹은 AI 혹은 뭐 컴퓨터비전 이런 식으로 붙이죠. 그래서 뒤에 있는 게 직무고 앞에 있는 게 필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직무를 두 개를 구분해 보자면은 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걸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경험한 산업군에 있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엔지니어는 이게 앞에 리서치가 붙잖아요. 이게 뭐 보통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이렇게 붙는데 리서치 엔지니어가 붙는 이유는 그 지금 AI에 있는 대부분에 있는 것들은 어떤 솔루션으로 나온 거라기보다는 뭐 페이퍼 단, 그러니까 논문 단에서 구현된 아이디어를 제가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서비스를 만들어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논문에 있는 내용을 제가 구현을 해야 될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엔지니어 성향이 강해요. 엔지니어라는 게 결국에는 뭔가 어떤 과학적인 내용을 가지고 공학적으로 접근을 해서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엔지니어는 조금 더 서비스에 닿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scientist는 엔지니어랑 좀 달라요. Scientist라니 과학자라는 이름에서 볼 수 있다시피 이 사람들은 어떤 지금 존재하는 문제를 푸는데 좀 더 초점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풀려진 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지 그걸 구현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사람들은 그 문제 자체를 푸는 성향이 조금 더 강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회사는 대부분 다 리서치 엔지니어라는 포지션을 갖고 있고요. Research scientist는 제가 알기로는 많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말 제가 정의한 그 research scientist 포지션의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저희 회사를 포함해서 그리고 전국에 있는 대기업들이 research scientist 분들이 이 비중을 놓고 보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엔지니어보다는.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연구원은 가끔씩 대기업에서는 볼 수 있어요. 뭐 연구원, 책임연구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분들은 둘 다 하십니다. 둘 다 하시고 어느 정도 말 나온 김에 그냥 얘기 들어보면 이거는 좀 대기업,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 대기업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인데요. 이 전통 대기업에서 하는 연구원들은 주로 어떤 일을 하냐면은 아까 말했던 그 엔지니어 일도 하고요. 그리고 가끔씩 scientist 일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가 더 붙는데 뭐냐면 PM 일을 해요. 이제 PM 정도 되는 건 보통 책임 연구원들부터 하는데요. 뭐냐면은 이게 이 정도 큰 기업들은 절대로 한 프로젝트를 혼자서 못 돌려요. 그리고 한 팀에서도 못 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협업을 해야 돼요. 다른 부서랑 협업할 때도 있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외부에 있는 회사랑 협업할 수도 있어요. 그때 커뮤니케이션 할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PM 역할도 두루두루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런 것도 궁금할 수 있어요. Scientist들은 혹은 엔지니어들은, 그러니까 전통 대기업이 아니라 테크 회사에 있는 사람들은 PM 일 안 하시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하는 데도 있습니다. 정말 예전에 있던 그런 회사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는 하는 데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PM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내가 PM까지는 안 해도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그 학부 대학원에서 AI 공부는 어떻게 얼마나 하셨고 이것이 실무에 어떻게 쓰이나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얘기를 하면 좀 싫어하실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은데 저는 AI를 독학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공부할 때는 그 AI가 대학원에서는 많지 않았고, 그리고 그걸 부정적으로 보시는 교수님도 굉장히 많았어요. 어떻게 우리가 왜 동작하는지도 모르는 걸 가지고 쓸 수가 있겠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저는 컴퓨터 비전을 처음 공부할 때 유료 강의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게 그때 당시에는 국내에 있는 플랫폼이 없고 유다시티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유데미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유다시티에서 그 컴퓨터 비전 수업을 하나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책을 하나를 봤어요. 오일석 교수님이 쓰신 컴퓨터 비전이라는 책이었는데 그걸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에 AI에 대해서 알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2017년도가 되니까 이제 학교에서도 수업을 만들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AI를 공부를 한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근데 그게 무슨 수업에 기반을 두고 있었냐면은 여러분들 많이 보셨어요. CS 323, 3, 아, 231N인가? 그거를 많이 차용했던 수업이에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래서 이 수업인데 이게 컴퓨터 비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수업을 듣거든요. 이게 지금 온라인에서 무료로 볼 수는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이 실무에 어떻게 쓰였냐면은 뭐 사실 이거는 되게 대답하기 힘든 것 같은 게, 왜냐면은 이제 수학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직접적으로 쓰였냐고 보면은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걸 모르고 실무를 할 수 있냐? 그러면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피부처럼, 그러니까 뭐 와닿지는 않았지만 계속 사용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어떤 툴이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론이기 때문에 정말 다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딩 공부는 얼마나 어떻게 했고 이걸 실무에서 어떻게 쓰느냐. 이거는 사실 코딩 공부는 저 잘 안 했어요. 코딩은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고요. 그리고 그냥 제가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 때 혹은 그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한 수준? 프로젝트 할 때 구현하기 위한 수준 정도만 했고, 코딩을 정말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 나는 진짜 코딩하기 너무 즐겁고 행복하다. 그러면은 애초에 AI, ML 포지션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AI, ML 하시는 분들이 뭐 리서처건 scientist는 다 포함해서 절대로 코드량이 무조건 그냥 일반적인 저희가 다들 알고 계시는 개발자분들보다 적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코딩을 많이 하기보다는 여기 일단 이분들은 코드를 많이 쓰시면은 저희는 코드는 그냥 아이디어 구현이고요. 가끔씩 이제 저 같은 엔지니어들은 서비스를 할 때도 쓰긴 쓰는데 프로토타입 만들 때만 거의 많이 쓰니까 코드 플러스 그 약간의 최적화 그리고 플러스 이제 수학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코드가 좋으시면 이쪽 테크를 타는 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학생분들이 많으시니까. 하지만 물론 이제 그런 거죠. 이과 가면은 수학, 영어 잘하는 사람이 득을 많이 보는 것처럼 이쪽에서 코드 잘하면 득을 많이 보긴 합니다. 어쨌든 시간을 많이 절약해 주니까 퇴근 빨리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성과도 빨리 인정받을 수는 있어요. 그거는 자명한 현실입니다. 다만 그게 많이 드러나지 않을 뿐, 개발자분들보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은 수학 공부는 얼마나 어떻게 했고 이게 실무에 어떻게 쓰였냐? 이건 되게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그 AI 할 때 수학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정말 이건 엔지니어도 정말 중요하고요. scientist 분들은 아마 거의 알파요 오메가일 거예요. 그래서 수학 공부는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AI 할 때 많이 필요한 수학 공부는요. 사실은 이거는 컴퓨터 비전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선형대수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미적분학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통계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뭐 최적화는 아마 대학원 수업이라서 못 들으실 수도 있어요. 대학원 분들이 계시면 최적화 수업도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이런 것들이 다 결국에는 AI에 사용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공부하기를 추천을 드리냐면은 그 AI를 보면은 뭐 여러분들 그 사실 뭐 loss function 같은 거 할 때 뭐 이런 수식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이게 다 뭐 i step이고 i 플러스 1번째라면 얘는 뭐 곱하기 뭐 이렇게 뭐 정의가 되는 뭐 그런 함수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런 게 다 여기에서 아이디어가 왔거든요. 아이디어가 왔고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얘네들을 수학을 마치 언어처럼 사용하니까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은 여러분들 리서치 엔지니어가 되든 research scientist가 되든 그 페이퍼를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남들이 해놓은 거를 어쨌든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그 활용하는 것까지밖에 못해요. 거기서 내가 더 뭔가를 못합니다. 근데 활용만 잘해도 인정은 충분히 받을 수는 있는데 근데 그게 어느 순간 한계에 붙이는 시점이 오긴 하거든요. 그때 내가 뭔가 플러스 알파로 더 만들고 싶다 하면은 이 수학적인 백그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논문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취업 전에 어떤 프로젝트를 했고 어떻게 스펙을 쌓았냐. 이거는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대학원을 갔기 때문에 대학원에서 산학 프로젝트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경험이 쌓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패스를 할게요. 아마 제가 하는 질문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변은 아닐 것 같아요. 아마 원하시는 거는 어떻게 뭐 밖에서 프로젝트를 따로 하고 뭐 이런 것들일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고 대학원을 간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작성한 논문이 반드시 있어야 하나요? 어느 수준에까지 논문이 있는 게 좋을까요? 이거는 제가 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논문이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AI를 전통적으로 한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쪽 관련된 논문은 없는데요.
학위 논문을 포함해서 크고 작은 그 컴퓨터 비전 혹은 기계와 관련된 부분의 논문은 한 세 편 정도 있었어요. 근데 그게 논문을 썼다는 것 자체 때문에 뭐 플러스가 되는 상황보다는 그 논문을 하나를 썼다는 건 어쨌든 연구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끌고 가면서 경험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경험해봤다라는 측면 안에서 약간 훈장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일을 할 때 이 경험이 굉장히 유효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그 research scientist는 특히나 더 그 논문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엔지니어는, 저 같은 엔지니어는 리서치 엔지니어는 필요가 없을 수 있는데요. Scientist는 이게 뭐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아니어도 가신 경우는 거의 못 보긴 했어요. 그래서 엔지니어가 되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논문 안 쓰고 내가 프로젝트 했던 경험 같은 게 더 도움 많이 되고 이런 게 어필이 돼서 될 수는 있는데, scientist 나는 하고 싶다, 나는 이제 새로운 거 문제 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논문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확실하지 않습니다. 제가 scientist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수준까지가 필요하냐라고 보시면은 일단은 이거는 회사 규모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저희 정말 좋은 회사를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top tier 논문들을 쓰는 게 무조건 좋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미들급 티어까지도 인정을 해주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scientist 정도 되면은 뭐가 더 중요하냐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포지션, 컴퓨터 비전에도 포지션이 굉장히 많거든요. 컴퓨터 비전에서 뭐 A라는 분야가 있고 뭐 B라는 분야가 있는데 내가 논문 낸 게 C라는 분야예요. 근데 scientist는 신입은 뽑힐 수도 있는데 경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은 안 될 가능성이 좀 큽니다. 하다못해 이 B는 아니더라도 B 혹은 A는 아니더라도 A prime 정도는 돼야 내가 이 포지션에 비빌 언덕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편협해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어려우니까. 그래서 더 핏이 맞는 분들을 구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직하실 때 어떤 히스토리로 현재 IT 회사를 옮기셨나요? 이건 아까 처음에 좀 답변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졸업하고 나서부터 다양한 산업을 좀 경험해보자라고 생각했던 게 목표였고, 그 목표에 따라서 정말 초대기업, 그리고 뭐 중견기업, 대기업, 그리고 스타트업까지 다 경험을 해봤는데, 근데 제가 의사결정이나 이런 것 저런 것들을 다 생각해 봤을 때 현재 있는 수준이 더 맞다고 생각해서 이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근무하고 싶은 산업에 도메인 지식이 필요한가요? 요거는 이제 아까 보니까 학생분들이 많으셨으니까 일단은 있으면 좋죠. 근데 있으면 좋은데 학부를 졸업하고 나와서 그냥 취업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도메인 지식이 있을 수가 없어요. 있을 수가 없고 그런 것들을 회사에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좀 여러분들이 정말 나는 예를 들어서 뭐 게임 회사 가고 싶다. 게임 회사에서 뭐 AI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혹은 뭐 정말 이게 너무 확고하다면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뭐 링크드인이나 아니면은 가셔가지고 이 게임 회사의 job description을 한번 쭉 보세요. 이걸 딱 보면은 얘네들이 대충 어떤 스킬 세트를 필요로 하는지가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한번 한 예시를 제가 지금 즉흥적으로 링크드인에서 퍼와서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왜냐하면 이게 학교 다닐 때는 아무도 안 알려주거든요. 이건 정말 아무데나 갖고 온 건데 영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패스하고. 네, 됐습니다. 이게 지금 토스에 있는 data analytic engineer라는 포지션의 job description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첫 번째가 합류하면 할 게 합류 업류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너 이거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돼 이 뜻이에요. 이런 분과 함께하고 싶다는 거는 이런 게 있으면 좋겠어요라는 거고, 이런 경험이 있다면 이력서에 넣어달라는 거는 뭐 있는 회사도 있고 없는 회사도 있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해주면 우리가 판단하기 좋다 이런 뜻이거든요. 어쨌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agile 조직 뭐 이런 거 보면 Hadoop ecosystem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데이터 워크플로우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면 좋다 이런 말이 있고, 내가 어떤 방식으로 스킬 세트을 구하고 싶은지에 대한 힌트를 얻으려면은 이 권장 쪽을 많이 보면 좋아요. 그럼 여기에 되게 구체적으로 툴들이 언급이 돼 있거든요. 뭐 Airflow 전 당연히 모릅니다. 이거는 이쪽 포지션 전 모르기 때문에 뭐 스파크, 뭐 ML, 뭐 Hadoop 이런 게 계속 나오죠. 그러면 이쪽과 관련된 것들을 공부하는 거예요. 수업이 있으면 그걸 들으면 정말 좋고요. 그게 없으면은 이런 메타코드 같은 데에서 온라인 강의를 듣는 것도 좋지만 그걸 바탕으로 듣고 반드시 프로젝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GitHub에 하나라도 올리면은 신입분들 사이에서는 이게 엄청난 경쟁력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추천을 드리고요. 방학 때 그냥 친구들이랑 모여서 그냥 심심하면 프로젝트 하나씩은 할 수 있잖아요. 사실 심심해서 하는 것 같진 않은데 뭐 시간 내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내가 이 가고 싶은 쪽을 좀 찾아보고 그거랑 맞는 걸 하는 게 좋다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너무너무 중요해요. Job description은 꼭 보세요. 여러분들의 커리어 관리의 시작입니다.
요즘에 해당 직군의 취업 이직 현황. 요거는 좀 할 말이 많은데 마지막에 할게요. 그리고 취업할 때 어필했던 나의 장점. 이거는 저는 사실은 항상 뭐든지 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건 다 개인적인 거라서 이렇게 TMI 같기도 해요. 근데 엔지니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학적인 사실을 기반으로 사람들이 좀 더 편리할 수 있게끔 제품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본질을 보면은 제가 잘 포장해 놨지만 결국에는 그 팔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시장에 시장 시장을 크게 만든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냉장고가 그 대표적인 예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냉장고가 생기고 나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